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성경적 교회의 길, 바른 교회 회복이라는 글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이게 현대교회가 여러 면에서 좀 성경적 원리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요. 바른 교회를 회복해야 한다. 뭐 이런 구체적인 제안들을 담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요즘 뭐 교회에 실망했다는 분들 이야기도 종종 들리는데 이 자료는 그 원인을 좀 분석하고 대안까지 제시하는 거죠.
네네. 흥미로운 게 사람들이 뭐 기독교 자체나 예수님을 싫어해서 떠나는 게 아니래요.
음, 그게 아니라?
네, 오늘날 교회에 좀 뭐랄까 상식적이지 않은 모습들.
아, 일부 목회자들의 문제 같은 거요?
네네. 그런 것 때문에 실망한다는 지적이 있고요. 그래서 이 자료는 현대교회가, 특히 한국교회가 좀 성경에서 멀어져서 왜곡됐다. 상황이 좀 심각하다. 이렇게 꽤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 자료의 어떤 핵심적인 주장은요. 지금 교회들의 여러 관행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성경적 근거가 좀 부족하다 혹은 잘못됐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음, 구체적인 관행들을요.
그렇죠. 그리고 그 해결책으로 어, 성경, 특히 이 자료는 킹제임스 흠정역이라는 특정 번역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네, 들어봤어요.
이걸 통해서 예수님이 원래 원하셨던 그 교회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그냥 뭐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런 구호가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지점들을 짚고 있어요. 어떤 점들인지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렇군요. 그럼 첫 번째로 어, 교회 건물하고 목사님 역할에 대한 비판이 눈에 띄는데요.
네, 그렇죠.
자료에서는 교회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부터가 잘못됐다고 지적해요.
음, 성전이 아니다.
네, 그건 구약시대 개념이고 신약시대의 교회 건물은 그냥 예배당일 뿐이라는 거죠.
아, 단순한 장소다.
네, 그래서 이런 인식 때문에 교회들이 너무 막 건축 경쟁하고 이런다고 비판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또 연결이 되는 게 건물을 성전처럼 생각하면 그 안에서 일하는 목사님을 자연스럽게 구약의 제사장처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 특별한 계급처럼요?
네. 근데 이 자료는 뭐 에베소서 사 장이나 디모데전서 삼 장 같은 구절들을 근거로 들면서 신약시대 목사는 제사장이 아니라 음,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들을 이끄는 그런 직무를 가진 형제다.
아, 상하 관계가 아니다.
그렇죠. 성도들과 동등한 관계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뭐 권위 자체를 부정한다기보다는 그 성격이 좀 변질됐다고 보는 거죠.
그렇군요. 설교 방식이나 뭐 교회 프로그램에 대한 지적도 상당히 날카롭던데요.
네, 그것도 중요한 부분이죠.
설교 시간에 그냥 뭐 유명한 사람 이야기나 감동적인 예화, 아니면 뭐 두 날개나 알파 코스 같은 그런 교회 성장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잘 알려진 프로그램들이죠.
그런 걸로 시간 채우는 건 잘못됐다.
성경 본문 자체를 깊이 파고들어서 설명하는 강해 설교를 해야 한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주장해요.
맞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인용하면서요. 결국은 말씀 선포 그 자체가 교회의 부흥이나 성장의 핵심 동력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 말씀 자체의 힘.
네, 구약의 대언자들이나 신약의 사도들처럼 말씀 선포와 그 설명에 집중해야 한다. 이런 관점이죠. 프로그램 중심 사역은 자칫하면 성도들을 영적인 기근 상태로 몰아넣을 수도 있다고 네, 경고까지 합니다.
와, 그렇군요. 헌금 문제도 피해가지 않던데요.
네, 민감한 부분인데 다루고 있죠.
주일 잘 지키고 특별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십일조 꼬박꼬박 내고 또 뭐 각종 절기헌금들이 있잖아요.
네, 종류가 많죠.
그런 걸 열심히 하면 복 받는다. 이런 식의 생각. 이게 성경을 오해한 헛된 믿음이라고 꽤 단호하게 말하더라고요.
음, 기복적인 신앙을 비판하는 거군요.
네. 그리스도인이 돼도 현실적으로 어려움 겪을 수 있고 병들 수도 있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천국이다. 이 점을 강조하고요.
특히 십일조, 그게 구약 율법 시대에는 세금 같은 성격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아, 의무적인 세금.
네. 그래서 신약 시대 성도들에게는 문자 그대로 의무는 아니다. 신약의 헌금은 고린도후서 구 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뭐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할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표현이어야 한다고 주장하죠.
네, 네.
그래서 헌금 종류가 너무 많거나 또 뭐 헌금자 명단이랑 액수 공개하는 거 이런 것도 비판합니다.
창조론이나 교회 음악, 또 교회 연합운동 같은 좀 더 넓은 주제들도 다루던데요. 입장이 아주 분명하더라고요.
네, 여러 분야를 다 건드리죠.
예를 들어서 창조, 창세기 일 장을 문자 그대로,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하루 기준으로 육 일 만에 온 우주가 창조됐다. 이걸 믿는 게 기독교 신앙의 기초라고 강조해요.
네, 문자적 육 일 창조론이죠.
그래서 진화론을 조금이라도 받아들이는 신학교나 교회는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도 근거로 들고요.
교회 음악도 마찬가지예요. 록이나 댄스, 힙합 같은 세상 음악 스타일, 또 일부 씨씨엠 중에서도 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것들은 영적으로 해로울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아, 음악 스타일까지요?
네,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을 근거로 영적인 노래를 권장하고요. 또 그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 있잖아요.
네, 들어봤습니다.
이런 교회 연합운동에 대해서는 굉장히 비판적이에요. 로마서 십육 장 같은 구절을 들면서 다른 종교랑 같이 뭘 하거나 연합하는 건 성경에서 벗어난 배교행위다. 이렇게까지 규정합니다.
와, 굉장히 강하네요.
종말론, 그러니까 세상 마지막에 대한 관점도 아주 구체적이던데요.
네, 종말론도 명확한 입장이 있죠.
예수님 재림 전에 칠 년 환란기가 있을 거다. 그런데 성도들은 그 전에 휴거된다. 이른바 환란 전 휴거설, 이걸 지지하더라고요.
네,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견해 중 하나죠.
그래서 환란을 통과해야 구원받는다는 다른 주장들은 행위를 너무 강조하는 잘못된 가르침이다. 이렇게 보고요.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이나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같은 구절들을 근거로 제시합니다.
그리고 또 병고침, 그러니까 신유나 방언 같은 그런 특별한 은사 있잖아요.
네, 오순절계통에서 강조하는.
네, 그런 은사들에 대해서도 입장이 명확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이 구절을 근거로 해서요.
아, 지금은 폐지되었다.
그렇죠. 이런 특별한 은사들은 성경이 완성되던 사도시대에만 잠깐 필요했던 거고 지금은 중단되었다, 사라졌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면 요즘 집회에서 뭐 금이빨로 변한다거나 쓰러지고 이런 현상들은요?
그런 것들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다 이렇게 단언해요. 오히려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나오는 질서의 하나님 원칙에 어긋난다고 보고요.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요. 이 자료에서 정말 중요하게, 어쩌면 가장 강하게 강조하는 부분이 있던데요. 바로 성경 번역본 문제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 자료의 어떤 정체성과도 관련이 깊은 부분이죠.
우리가 보통 많이 보는 개역 개정 성경이나 뭐 엔아이브이 같은 현대 번역본들 있잖아요.
네.
이게 원본에서 일부 내용이 삭제되거나 좀 바뀐 소위 소수 사본에 기초했다 이렇게 비판해요. 뭐 바티칸 사본이나 시내 사본 같은 거요.
네, 그런 사본들을 문제 삼죠.
반면에 자기들이 지지하는 킹제임스 성경, 정확히는 그 번역의 기초가 된 공인본문 또는 다수 사본이라고 부르는 것들이요.
네, 텍스투스 레셉투스 계열이죠.
그게 오류 없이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네. 이게 그냥 뭐 어떤 번역이 읽기 편하냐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요. 이 자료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보존되었느냐 아니냐 하는 신앙의 근간을 다투는 문제입니다.
아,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보는군요.
그렇죠. 다른 번역본들이 중요한 교리들을 약화시키거나 아예 삭제해버렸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의 경고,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말라는 그 경고를 굉장히 신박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번역본, 즉 킹제임스 계열을 고수하는 거죠.
네. 오늘 살펴본 자료는요. 어, 현대교회가 겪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나름대로 진단하고 또 성경적인 교회로 돌아가기 위한 길을 아주 구체적으로 때로는 좀 논쟁적일 수 있는 주장들을 제시했습니다.
네, 상당히 구체적이죠.
교회의 본질이 뭔가, 또 어떻게 예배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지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자료는 결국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강력한 외침인데요.
근데 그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할 거냐에 대해서 아주 특정한 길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네, 해석의 관점이 뚜렷하네요.
네. 여러분께서는 이 자료가 제시하는 이 바른 교회의 기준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오늘날 정말 다양한 교회의 모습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또 추구하시는 진정한 신앙 공동체의 모습은 어떤 것인지 한번 성찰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겠습니다.